예산 예당산업단지에서 최근 한 달 사이 폭발과 유해물질 누출 등 각종 사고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인근 주민들은 불안해서 못 살겠다며 대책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대체 선박 자금 지원 등 태안 신진항 화재 피해 지원 방안이 발표된 가운데 선주들은 지원책이 미흡하다는 반응입니다. 이들은 충남지사 등을 만나 이자 부담 완화 등 개선을 요구할 계획입니다.
충남도 자치경찰위원장이 파출소에서 소란을 피워 경찰 조사를 받게 됐습니다. 논란이 일자 충남도는 5일 예정됐던 전국 첫 자치경찰제의 공식 출범식을 무기한 연기했습니다.
당진 수청지구에 초중학교 신설을 촉구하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6천 세대가 넘는 아파트가 들어서면서 과밀 학급과 원거리 통학 문제가 우려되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TV 뉴스입니다.
지난 주말 예산 예당산업단지에 있는 한 공장에서 폭발 사고가 있었습니다. 저희 충남방송 취재진이 단독으로 확보한 영상을 보면 당시 폭발 충격이 얼마나 컸는지 실감할 수 있는데요.
네, 이번뿐 아니라 최근 한 달 사이 예당 산단에선 크고 작은 사고들이 잇따랐습니다. 인근 주민들은 불안해서 못 살겠다며 대책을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정선영 기자입니다.
공장 한쪽 벽면이 무너지고 지붕은 종이장처럼 구겨졌습니다. 지난 3일 오후 5시 반쯤 예산 고덕면 예당 산업단지에 있는 한 의약품 원료 제조 공장에서 폭발이 발생했습니다. 이 사고로 작업 중이던 50대 직원 2명이 중상을 입고 인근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현장엔 경찰과 소방 인력 100여 명이 투입됐으며 공장 내부 90제곱미터 등이 파손돼 소방서 추산 1,700만 원의 재산 피해가 났습니다. 당시 원료 제조에 사용하는 화학 반응 장비를 수리하던 중 폭발이 난 것으로 추정됩니다.
현장에 소방대원이 들어가지 못했어요. 화공약품이고 그래가지고 직원 보내서 완전복장 보내서 그 다음에 그 조치를 하고 그때 투입 들어갔습니다. 사방으로 그 벽체가 무너지고 그 안에 시커멓게 연기가 시커멓게 벽체에 끓음이 나 있었습니다.
주민들은 놀란 가슴을 쓸어내렸습니다. 공장에서 약 500m 떨어진 주택가에선 큰 폭발음과 진동이 느껴졌고 일부 주민은 야산으로 대피하기도 했습니다.
그때 마당가에 우연히 서 있었는데 꽝 하고 폭발 소리가 들려가지고 너무 놀래가지고 이게 뭔 소린가 하고 보는 중에 그 공장에서 시커먼 연기가 그 뭉게구름처럼 막 올라가는 걸 목격하고 이장님을 막 불렀죠. 그때 너무 놀래가지고 어머머 저게 웬일이냐고, 저게 화공약품 저거 아니냐고.
예당 산단에선 지난달 11일에도 한 공장에서 방수 도료로 쓰이는 우레탄 7.8톤이 누출됐습니다. 17일엔 폐배터리에서 납을 추출하는 공장에서 악취와 분진이 발생해 민원이 속출했습니다. 최근엔 산단 주변 마을의 대기에서 1급 발암물질인 벤젠이 기준치를 초과해 검출됐다는 조사 결과가 발표되기도 했습니다. 환경오염에 각종 사고까지 잇따르자 주민들의 불안감은 극에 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 저쪽에 우리가 이제 우려하는 공장 한 군데서는 주기적으로 한 1, 2년 간격으로 지금 화재, 말하자면 그것도 폭발로 인해서 그 화재가 발생해가지고 3번 정도 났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지금도 불안해가지고 뭐 어느 분은 뭐 밤에 잠이 안 온다고 하고 뭐 조그만 어디서 큰 소리만 나도 야 이거 무슨 폭발한 거 아니야.
현재 예당 산단 인근엔 90만 제곱미터 규모의 또 다른 산업단지가 추가로 조성되고 있습니다. 사고 재발 방지와 안전 대책 등이 마련되지 않는 한 주민들의 우려와 반발은 더 거세질 것으로 보입니다. 헬로TV뉴스 정선영입니다.
네, 예당산단 인근에서 크고 작은 사고가 잇따르고 있는 가운데 주변 대기에서는 1급 발암물질인 벤젠이 또 초과 검출됐습니다. 충남도 보건환경연구원은 지난달 8일부터 23일까지 산단 내 관리사무소와 주변 대기를 측정한 결과 벤젠 농도가 기준치를 모두 8차례 초과했다고 밝혔습니다. 산단 주변 고덕면 상장리 일대 마을에서는 벤젠이 초과 검출되지 않았습니다. 앞서 지난 2월 검사에서는 상장리 마을회관 등에서도 벤젠이 7차례 초과 검출된 바 있습니다. 보건환경연구원은 예산군에 고농도 벤젠이 검출된 주변 사업장에 대한 지도 점검을 강화하라고 요구했습니다. 태안 신진항 화재 피해 지원 방안이 지난주에 발표됐죠. 대체 선박 자금 지원 등이 포함됐는데 피해 선주들은 지원책이 미흡하다는 반응입니다.
네, 보다 자세한 소식을 보도국 취재기자 전화 연결해 들어보겠습니다. 한범호 기자, 먼저 선주들이 어떤 부분이 미흡하다고 보고 있는 거죠?
가장 크게 지적한 점은 대체 선박 지원입니다. 지난 2일 해수부와 지자체 수협은 태안 선박화재 관련 지원책을 내놨는데요.
대체 선박과 관련한 자금 지원은 선체와 설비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먼저 선체 건조 자금은 융자로 지원됩니다. 총 110억 원을 지원하는데 연리 2%의 5년 거치 10년 상환 조건입니다. 이에 대해 신진항 선박화재 재난대책위원회 측은 이자 부담을 없애고 상환 기간을 더 늘려줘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레이더와 어군 탐지기 같은 설비 지원도 부족하다고 말했습니다. 발표된 대책을 보면 설비 비용의 60%를 보조금으로 지원하고 40%는 선주가 부담하게 돼 있는데요. 대책위는 100% 보조 지원을 바라고 있습니다. 이 밖에 경영 안정자금 지원이나 추가 대출 지원도 기존 금융권에서 제시하고 있는 조건과 크게 다르지 않다고 지적했습니다. 대책위는 조만간 양승조 충남지사 등을 찾아 지원책 개선을 요구할 계획입니다.
네, 이런 가운데 주변 어장이 좀 오염되거나 또 인근 상권에 악영향을 끼치지 않을까 하는 2차 피해에 대한 우려도 커지고 있습니다. 상황은 어떻습니까?
네, 이번에 피해를 입은 선박은 30여 척에 달하는데요. 화재가 발생한 지 2주 가까이 지났지만 최초 발화 선박을 제외한 나머지 선박들은 여전히 침몰 상태입니다. 이 때문에 기름 유출로 인한 어장 오염과 인근 상권 타격을 우려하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는데요. 충남도와 태안군은 예산 10억 원을 투입해 침몰 선박 22척을 최대한 빨리 인양한다는 계획입니다.
네, 피해 선주들에 대한 현실적인 지원과 또 철저한 원인 조사가 함께 이루어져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보도국 한범호 기자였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도시개발이 한창인 당진 수청지구에 학교 신설을 촉구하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곳에는 6,000세대가 넘는 아파트가 들어설 예정인데요.
네, 학부모들은 과밀 학급과 원거리 통학 문제를 우려하고 있습니다. 김단비 기자가 현장 취재했습니다.
아파트 건설 공사가 한창인 당진 수청 2지구입니다. 내년부터 이곳에 아파트 6,600여 세대가 들어섭니다. 공원을 비롯한 편의시설과 상가 등 도시개발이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지만 문제는 학교입니다. 아파트 입주로 2,000명 이상의 초중학생이 유입될 것으로 예상되는데 현재 이 일대에는 학교가 없기 때문입니다. 학부모들은 2km 이상 떨어진 거리를 통학해야 한다며 학교 신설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그 아파트보다 지금 5배, 6배 많은 입주 세대가 예정돼 있는 아파트에서 당진초로 이제 배정을 하게 되면은 교통도 문제이고 이제 아이들 특히나 위험이 가장 큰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당진초까지 혼자 등하교를 보내기에는 너무 불안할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저학년 이제 자녀를 두신 부모님들은 절대로 혼자를 보낼 수가 없거든요.
기존 학교의 과밀 학급도 문제입니다. 인근 초등학교와 중학교는 이미 포화 상태. 수청지구 학생들이 인근 학교로 분산되면 충남교육청이 공고하는 학급당 학생 수 30명을 넘어 한 학급당 38명까지 증가할 위기에 놓였습니다.
당진교육지원청은 초등학교와 중학교를 각각 한 곳씩 신설하는 사업 계획을 교육부에 제출했습니다. 건축법상 학교 증축은 불가능하기 때문에 신설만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으로 보고 있습니다.
학교 신설이 안 될 시에는 한 몇 년 후에는 이제 38명까지도 늘어나거든요. 예, 그래서 중학교도 과밀화가 너무 심각해서 학교 설립 요건을 충족을 했기 때문에, 그리고 더 이상 이제 과밀화를 더 이상은 이제 저희가 방치할 수 없는 절박한 상황이라 저희가 이제 학교 설립을 했고요.
하지만 학령 인구 감소로 학교 신설 심사가 까다로워지면서 수청지구 초등학교 신설의 경우 한 차례, 중학교는 세 차례 무산된 바 있습니다. 교육지원청은 최근 아파트 분양 공고가 새로 나면서 그동안 미달됐던 아파트 분양 유천 세대 조건이 충족됐다며 교육부 심사 결과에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교육부 중앙투자심사 결과는 이달 안으로 나올 예정입니다. 헬로TV뉴스 김남희입니다.
AI 아나운서가 전해드리는 신문 브리핑, 굿모닝 충청 기사입니다. 충남도 자치경찰위원회를 이끌고 있는 오열근 위원장이 일산파출소에서 공무집행을 방해한 의혹을 받아 파문이 커지고 있습니다. 지난 2일 밤 8시 50분경 천안동남경찰서 산하 청수파출소를 방문해 자치경찰제에 대한 여론을 청취하는 과정에서 언성이 높아졌다는 것이 지금까지 드러난 정황입니다. 그러나 한국 나이로 74세가 된 오 위원장이 금요일 밤 아무런 예고도 없이 오로지 여론 청취를 위해 일산 파출소에 방문했다는 것에 대해서는 고개를 갸웃하는 사람들이 적지 않습니다. 분명 다른 이유가 있을 거란 얘기입니다. 굿모닝 충청 취재 결과 오 위원장이 약 2개월 전 해당 파출소에 신고 전화를 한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내용은 즉 2월의 어느 날 날씨가 추워 상수도가 터졌는데 수리 비용을 지불하기 위해 집 근처 현금 지급기로 나갔다는 것입니다. 그 과정에서 고등학생으로 보이는 사람들에 의해 돈을 빼앗길 수 있는 상황이 벌어졌고 오 위원장은 112에 신고해 청수파출소 소속 경찰들이 현장에 출동했다고 합니다. 오 위원장은 이들에 대한 강력한 처벌을 원했지만 오히려 상대 측은 폭행을 당했다며 상반된 주장을 펼쳤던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오 위원장은 4일 굿모닝 충청과의 통화에서 제 손이 약간 스치는 정도였는데 폭력이라고 얘기하더라며 당시 억울했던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때문에 오 위원장이 이날 밤 청수파출소를 방문한 것도 이와 무관치 않은 것 아니냐는 시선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 위원장은 전혀 아니다. 자치경찰제에 대한 여론을 듣기 위해 간 것이라며 파출소에 갔을 때 당시 신고한 사실을 꺼낸 것은 맞다고 확인했습니다.
오 위원장은 또 청수파출소 상급자가 관련 서류를 보여주려 했지만 이것 때문에 온 것이 아니다라고 했다며 당초 주장대로 자치경찰제에 대한 여론 청취 차원에서 방문한 것임을 재차 강조했습니다. 한편 충남도는 5일 오전으로 예정됐던 자치경찰위원회 출범식과 현판식을 연기한 상태입니다. 지금까지 AI 아나운서가 전해드리는 신문 브리핑이었습니다.
어린 모를 모짜리에 기르는 육묘 시기를 맞아 태안군의 볍씨 온탕소독 서비스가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온탕소독은 곰팡이병인 키다리병을 예방하기 위한 것으로 약제 소독과 병행하면 방제 효과가 98%에 달하는데요. 희망농가는 농기계 임대사업소나 각 지소에 전화 예약을 하고 종자를 가져가 소독하면 됩니다. 청양군 이장협의회가 스마트 청양 군민운동에 앞장서기로 결의했습니다. 스마트 청양은 지역 상품과 식당 이용하기 등 지역경제 선순환을 위한 범군민 운동입니다. 한편 이날 모인 이장들은 코로나19 백신 접종 등 지역 현안에도 적극 협조하기로 했습니다. 홍성군이 마을별로 찾아가는 농기계 순회 수리를 오는 9월까지 운영합니다. 경운기와 방제기 등 소형 농기계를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돕고 소액의 부품비는 무상으로 지원하는데요. 또 농민들이 다양한 농기계를 활용할 수 있도록 소형 건설기계 자격증 취득 교육도 함께 실시할 예정입니다. 당진 시민축구단이 4일 당진 종합운동장에서 열린 홈 개막전에서 승리를 거뒀습니다. 시즌 첫 원정 경기 승리에 이은 창단 2연승으로 최고의 분위기를 이어가게 됐는데요. 이날은 궂은 날씨에도 불구하고 많은 시민들이 경기장을 찾아 열렬한 응원을 보냈습니다. 지금까지 25초 뉴스였습니다.
파출소에서 경찰관에게 소란을 피운 혐의로 논란이 일고 있는 충남도 초대 자치경찰위원장이 사의서를 제출했습니다. 충남도는 오열근 자치경찰위원장이 5일 사의서를 제출했다고 밝혔는데요. 임명된 후 닷새 만입니다. 오 위원장은 지난 2일 오후 9시쯤 천안 동남구 청수파출소에서 물이 든 종이컵을 던지고 경찰관에게 폭언을 하는 등 소란을 피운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천안 동남경찰서는 오 위원장을 공무집행 방해 혐의로 불구속 입건할 예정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난 4일 밤 10시 55분쯤 홍성군 남남동쪽 2km 지역에서 규모 1.8의 지진이 발생했습니다. 진앙은 북위 36도, 동경 126도이며 이번 지진은 규모가 작아 피해는 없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